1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허리케인이 북대서양, 그리고 사이클론은 인도양입니다. 네. 자, 이제 맞는 것을 고르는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1. 두더지. 2. 고슴도치. 3. 다람쥐. 두려워서 몸을 움츠리다는 의미의 위축과 관련이 있는 동물로 맞는 것은?
똑같습니다. 모두 2번을 골랐습니다. 정답 2번입니다. 다 맞았습니다. 네, 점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위축의 위는 고슴도치 위자입니다. 그래서 고슴도치가 적을 만나면 몸을 움츠린다는 뜻이죠. 예. 자, 이거 오늘 1라운드는 뭐 점수 차이가 심하게 벌어지지 않습니다. 예? 지금 저 여학생 2명이 200점으로 잘하고 있고요. 남학생 3명은 180, 160 뭐 이런 상태예요. 지금 봐서는 뭐 선두와 최하위가 불과 40점 차기 때문에 이 누가 위험하다고 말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예. 동환군, 예.
네.
동두천 외고에서 처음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깨가 무겁겠어요.
제가 처음이라서 좀 그렇죠.
그래요, 예. 지금 과가 어떻게 돼요?
저는 영어 중국어과입니다.
보통 영어과면 영어과고 중국어과면 중국어과 그럴 텐데.
아, 저희는 영어를 주로 배우면서 부수적으로 중국어를 함께 배우기 때문에 영어 중국어과 이렇게 부릅니다.
예. 그러면 여기 나와서 뭐 보여줄 수 있는 거 있나요?
제가 중국어를 잘은 못하지만 생활 중국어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생활 중국어.
네.
좋아요. 예.
많은 분들이 중국 가셔서 화장실이 어디냐 하고 영어로 중국 분들께 여쭤보면요.
예.
중국 분들이 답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때 제가 화장실이 어디냐 하는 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이 어디냐?
네.
그거 예전에 방송에서도 많이 했던 그런 건데.
음.
예? 그거 화장실이 어디냐? 중국어로 그 워다똥싸 그거 아니에요?
아, 그런 말을 했다가는 나라 망신입니다. <laughs> 네.
그런가요? 예. 미안하네요. 예, 예. 그래요.
아, 아닙니다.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자, 뭐예요, 그러면?
请问洗手间在哪儿? 네.
예?
请问洗手间在哪儿?
예. 길지는 않는데 상당히 따라하기 힘든데요. 중국 가시는 분들은 외워놔야겠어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합니다.
아, 정말 그 와닿는 표현이네요. 한번 다시 한번 해줄래요?
请问洗手间在哪儿?
请问洗手间在哪儿哪儿?
哪儿？네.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아주 소중한 표현입니다, 정말. 그래요. 자, 이제 뭐 문제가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 100점대에 있는 친구들은 조금 더 힘내주세요. 특히 남학생 3명이 예, 얼마나 힘을 낼지 궁금하네요. 자, 지금부터는 아닌 것을 골라야 합니다. 문제 드립니다.
1. 브라질, 2. 프랑스, 3. 멕시코. 지금까지 월드컵을 두 번 개최했던 나라가 아닌 것은?
1번이 2명, 3번은 3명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야, 1번을 고른 두 남학생 30점씩을 추가하면서 두 친구 모두 190이 됐습니다. 흥미진진한데요. 그래요. 브라질은 1950년에 개최했고 오는 2014년에 또 개최를 하죠. 지금까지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예, 조금만 더 힘내세요.
네.
예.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1. 이첨판, 2. 반월판, 3. 삼첨판. 심방과 심실 사이에 존재하는 판막이 아닌 것은?
2번이 3명이고요. 1번과 3번은 각각 1명씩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2번을 고른 3명이 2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이첨판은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있고 삼첨판은 우심방, 우심실 사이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반월판은 심실과 동맥 사이에 존재하는 판막입니다. 네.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1. 부산, 2. 군산, 3. 인천. 강화도 조약에 따라 개항된 도시가 아닌 것은?
자, 1번과 2번이 각각 1명씩, 그리고 3번은 3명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지영양이 혼자 맞히면서 40점을 가져가서 240으로 선두가 됐고요. 거기다 전자사전까지 가져갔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어떻게 알았어요?
지리 시간에 배웠습니다.
지리 시간에 강화도 조약으로 개항된 도시가 어디죠?
부산과 원산과 인천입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laughs> 역시. 그래요, 예. 자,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현재 점수를 보면요. 조금 전에 문제를 마친 이지영 양이 240점으로 선두입니다. 그리고 220점에 김지수 양이 2위. 지금까지는 여학생 둘이 1, 2위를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3위가 2위와 불과 10점 차, 210점의 문하람 군. 4위도 불과 10점 차입니다. 200점의 이주영 군. 5위도 불과 10점 차입니다. 190점의 김동완 군. 야, 이거 보통 두 문제 정도 남겨놓으면 대강 판세가 보이는데 지금 1라운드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 남은 두 문제에서 어떻게 될까요? 자, 문제 드립니다.
1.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2. 매트릭스. 3. 트랜스포머. 형제 영화감독이 만든 영화가 아닌 것은?
자, 3번이 3명. 공교롭게도 남학생 3명은 3번이고요. 여학생 2명은 1번과 2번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아, 이 영화 문제에 남학생들이 강하네요. 예. 아, 3번을 고른 세 남학생이 나란히 20점씩을 추가했습니다. 그렇죠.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는 코엔 형제, 그리고 매트릭스는 워쇼스키 형제고요. 그리고 트랜스포머는 마이클 베이 감독이 만들었습니다. 네. 이야, 이거 재밌게 됐습니다. 한 문제 남았는데요. 선두와 최하위가 불과 30점입니다. 1라운드에서 이런 대결이 없었습니다. 야, 마지막 문제에 따라서는 5위가 역전 선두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아, 정말 이렇게 촘촘한 점수차는 처음 봅니다. 과연 마지막 한 문제에서 어떤 변화가 생길지 손에 땀을 쥡니다. 문제 드립니다.
1. 말레이시아. 2. 칠레. 3. 라오스. 에이펙의 회원국이 아닌 나라는?
자, 2번이 3명, 3번은 2명입니다. 만약에 2번이 정답이면 이주영 군은 240, 김지수 양도 240, 김동환 군은 230이 됩니다. 그러면 공동 1위만 3명입니다. 그렇다면 문하람 군과 김동환 군이 탈락이네요. 만약에 3번이 정답이라면 이지영 양은 270, 문하람 군은 260. 그럼 이 두 친구는 2라운드 가고요. 이주영 군과 김지수 양이 동점자 대결을 벌입니다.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을 고른 두 친구가 30점씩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APEC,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죠. 총 21개 나라인데 말레이시아는 1989년에 가입했고 칠레는 1994년에 가입했습니다. 라오스는 아닙니다. 예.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공동 3위가 2명입니다. 220점에 이주영 군, 김지수 양. 두 친구 중에 한 명만이 2라운드에 합류합니다. 문제를 드립니다. 아는 친구는 먼저 누르십시오. 맞춰야 올라갑니다. 자, 동점자 퀴즈 드립니다.